같이 한번 봅시다. 이백칠십팔 번 일 번을 한번 봅시다. eliminate라는 표현에 s가 붙어 있다라는 점들 보셔야 되겠고, 동사에 s 붙어 있으니까 당연히 주어를 찾아서 수일치하는 문제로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컴마 which라는 거지. 컴마 which라고 하는 애가 나왔다는 것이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컴마 which에 대해서는 한번 공부를 했던 애들이죠. 컴마 which라고 하는 것을 관계대명사 앞쪽에 컴마 붙은 것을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고, 덧붙여 설명하는 느낌으로 어, 이어가는 느낌으로 해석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근데 중요한 which가 컴마 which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뒤에 있는 하나의 명사, 명사가 선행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뒤쪽에 있는 어떤 이게 문장이나 문장 자체가 선행사일 수도 있어. 컴마 which일 때는. 그러니까 만약에 뒤에 주어가 없는 상태로 나왔고 바로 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이런 구조일 때는, 그러니까 우선 해석을 정확하게 해서 선행사의 범위가 하나의 명사에 해당되는 건지 아니면 문장 전체인지를 파악하는 게 먼저야. 이게 명사니까 만약에 선행사가 하나의 명사다. 그럼 이 명사가 단수일 수도 있고 복수일 수도 있어. 아니면 불가산 명사일 수도 있고 거기에 맞춰서 수일치를 해주는 거고, 만약에 이게 문장이다. 문장이라는 얘기는 내용이거든, 내용. 내용이다라고 할 때는 단수 취급을 해야 돼. 단수. 그래서 이 동사는 무조건 단수가 되는 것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이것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놔야 돼. 컴마 which라고 하는 애들은 컴마 which만 그래. 다른 애들은 안 그렇고, 컴마 which는 앞에 있는 선행사, 앞에 있는 하나의 명사가 선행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문장 전체가 선행사일 수도 있다. 해석해서 선행사의 범위 단위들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들이 중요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같이 한번 보십시다. 앞에서부터 보시면 러시아, 러시아는 announce, 뭐 선언했다, 발표했다 둘 다 되고, a ban, 금지를 발표했다. on, on은 뭐뭐에 관한이라는 뜻이고 killing all seal, 모든 물개를 죽이는 것에 대해 이제 금지. 그러니까 모든 물개를 죽이는 것에 관해서 그런 것에 관한 금지를 선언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근데 그 물개는 어떤 물개야? Less than one years old. 한 살, 한 살 이하의. 그러니까 새끼 물개를 얘기하는 거지. On March. 근데 그 발표한 시기는 이 시기다. 이천구 년 삼월 십팔 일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 which eliminate a major hunting ground. 자, 없앤다는 뜻이야. 주요한 사냥터를. 주요한 사냥터. 요게 이제 hunting ground가 사냥터, major가 중요, 주요한이라는 뜻이고, 사냥터를 없앤다. For seal, 어, 물개를 위한. And 그리고 could save, 구할 수 있다. About 뭐를? thirty-five thousand seal, 삼만 오천 마리의 물개를 대략 구할 수가 있다 라는 얘기지. 뭐가? 어떤 게 이런 걸 없애고 어떤 게 이런 것을 구해? 앞쪽 내용 선언했다라고 하는 게 그렇게 볼 수가 있겠지. 선행사를 앞쪽 내용 전체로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선언했던 것이 제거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물론 이걸로 봐도 상관없어. 그지? 어, ban으로 봐도 상관없어. 금지, 금지의 내용도 나와 있으니까.
어, 모든 물개 이제 한 살, 그러니까 일 년 정도 이하의 모든 물개를 죽이는 것에 대한 금지. 이것으로 선행사를 봐도 상관은 없지. 그러니까 둘 다 상관없다. 내용으로 봐도 되고 어, 요걸로 봐도 되고. 근데 차이는 없잖아. 요것도 단수, 그리고 앞쪽에 있는 것도 내용도 단수. 그러니까 여기서 eliminate에다가 s를 붙여야 되겠죠. 일반 동사일 때는 당연히 s를 붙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점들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 동사가 과거가 되면은 수일치 할 필요는 없겠지. ed 붙이면은 우리가 뭐 과거는 수일치를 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그런 점도 같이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 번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한 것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 그리고 지금 계속적 용법 지난번에 설명하긴 했었어. 근데 저번 시간에는 컴마와 같이 쓸 수 없는 표현들에 대해서 선생님이 숙지하라고 얘기했었고 네 가지 표현이었었어. 뭐가 있었지? 컴마 that은 안 되고, 컴마 what은 안 되고, 관계부사에서는 컴마 why가 안 됐고, 컴마 how가 같이 사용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이건 당연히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서 컴마 which가 가지고 있는 특성, 계속적 용법 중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해야 돼? 반드시 숙지해야 돼. 지금 모른다? 필기 정확하게 하시고 이 포인트는 꼭 정리를 하고 가야 됩니다. 자, 일 번 이렇게 정리하시고 이제 이 번으로 넘어갑시다. 이 번에 보니까 whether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어. whether. 자, whether이라고 하는 표현. 그 다음에 또 if라는 표현. 얘네들은 뭐뭐인지 아닌지야. 아닌지. 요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whether if 뒤쪽의 문장 구조는 어떻다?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온다 라고 볼 수 있고, 자, 우리가 whether는 whether 그 다음에 if, 우선 whether만 놓고 봅시다. 우선 whether, whether 어, 뭐뭐인지 아닌지. 음, 얘는 무슨 절하고 무슨 절하고 쓰일 수 있어? 명사절로 쓰일 수 있고 명사절 또는 부사절로 사용이 가능하다. 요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whether. 우선 명사절은 천일문에서 다 공부를 한 거죠. whether 얘가 뒤에가 주어 동사 목적어의 형태가 오면서 요거 자체가 어디에서? 명사 자리에서. 명사니까 당연히 어떻게? 주어, 주어, 목적어, 보어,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에서 사용이 가능하다. 요걸 꼭 기억해야 되겠고, 또 whether는 부사절로 쓰여. 그러니까 when이나 if하고 비슷하게, 그다음 because하고 비슷하게 쓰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처럼 여기에 whether이 나올 수 있다. whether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주어, 동사, 목적어, 컴마 주어, 동사, 목적어. 뭐뭐이든 아니든 상관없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다. 또는 당연히 어, 얘 이 접속사 가운데 나올 수도 있지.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 whether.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형태도 당연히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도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부사절과 명사절 두 가지 다 사용이 가능한 그런 접속사다라고 볼 수가 있어야 되겠고, 같이 와서 보시면 there's no word, 말이 없다. 단어가 없다도 되지만 말이 없다라는 뜻이야. word라는 표현은 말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 There is there are 표현은 뒤에 하나의 명사가 나와서 뭐뭐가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되죠. 단어가 어, 말이 없습니다. 분석할 때 there는 괄호 쳐주시고 Whether Russia will also eliminate a seal market by banning the importations and sales of seal product. 자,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한 말이지. 어떤 거? 러시아가 또한 eliminate, 제거할 것이다. 조동사 다음에 동사의 원형 나오는 거죠. 물개 시장이라고 하는 것을 제거할지 안 할지 by 뭐 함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금지시킴으로써. 수입이 어, importation 수입이고 판매, 우선 물개 제품 요것의 판매라고 하는 것을 금지함으로써 물개 시장이라고 하는 것을 없앨지 아닐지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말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서는 어떻게 네, 요거는 우리가 어, 부사절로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부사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문장 두 개를 연결하고 있는 그런 구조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은 어떻다? 문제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방금 우리가 설명했던 이런 구조죠. 여기 지금 whether가 가운데 나와 있는 이런 구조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지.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 번 이렇게 정리하시고 다음으로 갑시다. 삼 번. 자, 삼 번에 보면 ing가 밑줄로 나와 있으니까 이게 지금 혹시라도 동사로 쓰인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주시고, 그러면서 문장 분석을 좀 한번 해봅시다. The bloody seal slaughter. 피가 많은 이라는 뜻이지. bloody, 뭐 유혈이 낭자한. 그리고 seal, 물개. slaughter가 뭐지? slaughter? 보통은 우리가 도, 우선 동물들을 slaughter, 도, 동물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도살이고 사람들에 대해서 slaughter 하면 뭐지? 학살로 볼 수 있겠지. 그래서 피 튀기는, 피가 많이 나는 물개의 도살, 즉 어, killing, 요게 지금 이 도살을 수식해 주는 거야. 그래서 죽이는 뭐를? The defenseless animal, 무방비한, 방어할 수 없는 동물을 죽이는 피가 아주 많은 그런 어떤 물개의 도살이라고 하는 것. 이게 주어죠. 그래서 명사를 서로 나열할 수가 있다. 어떨 때? 같을 때. 그럼 뒤에 있는 명사가 형용사화가 돼서 첫 번째 거를 수식해준다. 자, 그래서 그 도살은 is, 요게 동사네. 근데 여기서 ing야. be 플러스 ing는 뭐로 봐야 돼? 진행형으로 볼 수 있고 뒤에 목적어를 일반적으로 취하는 능동이다. prohibit 하면 무슨 뜻이죠? 금지하다라는 뜻이지. 금지시키다. 무엇을 금지시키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 in Russia, 네, in에서 괄호 열고 러시아에서 닫고 as is in in most developed country. as는 뭐뭐처럼 접속사고 근데 대부분의 선진국에서 금지되는 것처럼으로 볼 수 있겠지. As는 접속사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뒤에 보면 목적어가 없지. 그래서 틀린 것이고. 그래서 정답은 어떻게? prohibited. 이디로 바꿔줘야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삼 번으로 볼 수 있어야 돼. be 플러스 ing는 뭐다? 능동이다. 굉장히 기본적인 거죠. 이거를 지금 헷갈리면은 안 돼. 반드시 기억합시다. be 플러스 ing. 비동사는 당연히 am, are, is, 과거는 was, were. 그다음 will be, will be ing. 이런 애들 다 마찬가지. 이건 미래 진행형. 미래 시점에 뭘 하고 있을 것이다. 이런 애들은 다 뭐다? 진행형은 능동이다. 뒤에는 뭐가 나온다? be 플러스 ing 어, 뒤에 be 플러스 ing 뒤에 목적어가 나온다 라고 볼 수 있어야겠지. 정답은 삼 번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듯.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 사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selling ing가 또 나와 있는 상황이지. 앞에 stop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 자, 물론 동사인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on April first, two thousand nine 시기는 요 시기에고 European Parliament, Parliament는 의회로 볼 수 있어. 유럽 의회가 통과시켰습니다. 법안을. 근데 무슨 법안? 중단시키는 stopping, bill하고 여기서 stopping 사이에는 which was가 생략돼 있는 거지. 그래서 이게 지금 was ing로 쓰인 거니까 능동이고 분사죠. 그래서 어떻게? 금지시키는 법안이야. stop은 우선 stop to do부터 한번 물어봅시다. stop to do의 의미는 어떻게 되지? stop to do의 의미 이거 모르면 안 돼. 절대로. to do 하기 위해서. to do 하기 위해서 멈추다. 그 다음에 stop ing는 이게 간단하죠. ing 하는 것을 멈추다. 어떤 사람은 어감이 ing, ing 두 번, 두 번 나오니까 좀 이상한데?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렇게 가면 절대 안 되는 거지. ing, ing 세 개도 네 개도 쓸 수 있어. 어떤 논리만, 문법적인 구조만 맞는다면. 파는 것을 금지시키는 법안이란 말이야. 뭐를? 모든 제품, 그러니까 모든 제품, 이게 이제 selling의 목적어가 되는 거지. 모든 제품, selling의 목적어고, 근데 무슨 제품? 만들어지는, 이게 또 뭐고? which are가 생략돼 있고 are made니까 수동태고, 그래서 from the silk, 물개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지는 모든 제품을 판매하는 것을 멈추는 법안을 어, 유럽 의회가 통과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to 뭐뭐 하기 위해서, eliminate 제거하기 위해서, a key trade route 주요 무역로지, to major safe market 우선 주요 물개 시장에 대한 전 핵심 무역로라고 하는 것을 없애기 위해서 like, like 뭐처럼. 그래서 이제 노르웨이, 러시아 and China 이런 것과 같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오 번으로 한번 와서 봅시다. 자, 그래서 뭐 사 번은 stop이라고 하는 표현이 결정을 해준 거였었어. 그래서 stop to do, stop ing가 둘 다 가능하지만 의미 차이가 있다. 둘 다 to부정사와 ing를 둘 다 취하면서 의미 차이가 있는 애들은 반드시 기억을 해줘야 돼. 다음 오 번 갑시다. 자, 오 번에 보니까 또 which가 나왔네. 컴마는 없어. 컴마 없으니까 개성격 용법은 아니고 which 뒤쪽의 문장 구조는 어떻게 되죠? 이거 모르면 절대 안 되죠. 몇 번 벌써 여러 번 이야기를 한 것이고 which 뒤에는 불완전하다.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 없고 또는 이렇게 주어가 없는 구조다라고 볼 수 있겠지. 주격, 목적격으로 쓰인다. 자, 그래서 봅시다. But it was a move. 그것은 조치다. 어떤 조치다? Some country adopt. 몇몇 나라들이 adopt가 뭐죠? 채택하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Almost a couple of decades ago. 자, ago는 후치사입니다. 이렇게 괄호 쳐줘야 돼. 거의 couple 하면은 둘이야, 둘. 어, 한 이십 년 정도 전에, 거의 이십 년 정도 전에 몇몇 나라들이 채택했, 아, 채택을 했던 move가 조치, 조치다. 그러니까 지금 어때? adopt의 목적어가 없지? Almost 요거 뭐고? 부사고, 그 다음에 a couple of decades ago 요거 우리가 괄호 쳐줘야 되겠죠. Two days ago, three days ago 이런 표현들 부사 표현이죠. 이렇게 보면 뒤에 목적어가 없다. 그 which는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지. 이렇게 수식해주는 거죠. 수식, 한 이십 년 전에, 거의 이십 년 전에 몇몇 나라들이 채택을 했던 조치가 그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정답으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은 몇 번이었다? 삼 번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백칠십팔 번 이렇게 정리하시고 다음 갑시다. 이백칠십구 번.